내 몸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 이 춤에서 중요한 거는 이 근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뼈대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 선생님들한테 들어보면 계속 bone action, bone action 얘기들 많이 들 겁니다. bone이라는 것이 영어로 뼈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뼈대가 내가 딱 서 있는 모습이 느껴지셔야 돼요. 그래서 내 뼈대가 뭐 서 있는 느낌이 뭐냐? 받쳐진 상태에서 가슴 있잖아요. 항상 처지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이, 윗가슴이 내가 들려있는 모습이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컵을 올려놓으면 가슴에서 내가 딱 컵이 세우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지만 지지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야지만 몸 자체가 무너지지 않고 그 힘으로 인해 쓸데없는 힘들이 없어져요. 몸을 세워야지만 손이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 힘이 안 들어가야 됩니다. 몸이 우그러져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몸을 피는 에너지를 내가 계속 신경 쓰면 손끝에 힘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부드러운 춤들을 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 자체에서 수평을 잡아야 되는 것이 여러 것들이 있어요. 워크을 했을 때도 내 골반 잘 보세요. 춤을 추는 데 있어서 골반을 항상 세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세워주는 게 정말 어려워요. 왜냐면 배 안에 있는 근육을 계속 계속 더 잘 보세요. 워크 하나 하는데도 어디 지금 배를 쑥 만 상태에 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항상 서 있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근데 배를 늘려져 있는 상태, 내민 상태에서 그대로 하게 되면 골반 자체가 이게 벌써 죽은 겁니다. 항상 춤추는 사람은 물 위를 걷는 듯한 느낌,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몸 자체가 항상 골반 자체도 내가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골반의 수평을 항상 맞춘 상태에서 워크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 배꼽을 보면 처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계속 아이스크림 푸듯이 우리가 얘기 많이 했죠. 스쿱이란 거를 하기 때문에 배에서 끌어당기는 힘으로 인해 다리가 나가요. 배에서 끌어당기는 힘으로 인해 다리가 나가요. 배에서 끌어당기는 힘으로 인해 다리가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워크 춤을 췄을 때는 정말 잔잔합니다. 이게 근데 잔잔하지 않고 그냥 들쑥날쑥 하면 안 돼요. 계속 계속 잔잔한 힘으로 인해 회전이 가해져 있는 이 모습들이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때 내 몸을 얼마나 내가 다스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지만 상대한테 정말 샤프하고 얄쌍한 춤들을 계속 메시지들을 전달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몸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리에서는 내가 골반을 세웠다면 내 몸 body 자체가 항상 들려있는 느낌이 느껴져요. 죽어있으면 안 됩니다. 들려있으면 기본적으로 내 척추를 한 번 더 밀어서 가슴이 부드러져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내 몸 자체가 철봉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상태에서 매달려 있는 느낌으로 그 안에서 팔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자체가 지금 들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제 키에 비하면 굉장히 크게 보이는 거예요. 어떤 동작을 하더라도 굉장히 스케일이 크게 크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어떤 동작을 해더라도 스케일이 크게 크게 보이게 되지, 이게 죽은 상태에서 하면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춤을 출 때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내 몸 체크, 항상 body가 늘려져 있는지 골반이 세워져 있는지 이 느낌들이 계속 계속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동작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다리에 대한 포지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발이 분명해야 돼요. 예를 들어 잘 보시면 우리가 힙 트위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했으면 내 앞발에 의해 뒷발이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 절제한 상태에서 아름답게 보였는데 내 발 자체가 조금이라도 엇나가게 되면 이건 무조건 다리가 벌려지는 겁니다. 왜냐면 볼펜 한 자루가 항상 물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다리든 내가 항상 물고 있는 상태에서 다리가 돼야 돼요. 벌려져 버리면 내 몸 안에서 다리가 벌써 잡혀져 있는 것이 그 이상으로 간 거기 때문에 몸이 잡아진 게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다리든 내가 뒤로 하든 앞으로 하든 옆으로 하든 항상 내 몸 안에서 이 코르셋을 입거나 아니면 내 기저귀 찬 것처럼 딱 잡혀져 있는 느낌이 느껴지지 이게 풀어져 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발 모양을 정확하게 깔끔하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힙 트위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2, and 3, and 4. 뒷발도 항상 발을 브러쉬 해야 돼요. 비벼주는 모습, 트위스트가 되는 모습이 보여야 되고 앞다리에서도 보여줄 때 발등이 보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고관절이 항상 항상 접혀져 있는 모습이 보여줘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밀면서 cucaracha 해보도록 할게요. 2. 발 라인이 정말 이쁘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 발을 보시면 끝까지 끝까지 밀어줘서 이게 싹 가라앉았네요. 근데 들려있는 발 보여줄게요. 쓸데없는 힘. 어때요? 발 들었죠? 이렇게 되는 순간 골반이 수평을 안 잡히기 때문에 불안하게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항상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발에 프레스가 항상 느껴지고 프레스가 느껴지고 그 다음에 프레스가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동작에서 사진을 찍히고 뭐 해더라도 다 몸 자체가 내 몸의 수평을 밸런스를 잡기 때문에 차분하게 보이는 거예요. 또 한 번 더 and two. 깔끔하네요. 3 and 4 and 또 2 3 4 1. 보여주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도 다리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네요. 전진, 사이드, 후진. 그건 앞에서 내 다리를 체중 없는 다리를 놨을 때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고관절을 접으면서 뒷다리 허벅지가 당겨져야 됩니다. 그럼 당긴다는 이유는 뭐예요? 이 당겨지는 힘으로 인해 어디든 내가 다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 틀이 딱 잡혀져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고관절이 접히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하게 되면 불안하게 되겠죠. 항상 접은 상태에서 그 압축으로 인해 움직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옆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중 없는 다리가 어때요? 끝까지 끝까지 후려줍니다. 끝까지 끝까지 후려줘요. 그래야지만 이 다리로 인해 또 어떤 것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뒤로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중 없는 다리네요. 끝까지 끝까지 이 팬티 라인을 접어줍니다. 그래야지만 앞에 있는 허벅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다리로 인해 내가 운영을 하면서 이 다리가 편안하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딥 트위스트 했을 때 정확하게 발처럼 찍어주세요. 2. 고관절 딱 접혔네요. And 3. 고관절 다 어때요? 계속 접혔어요? 안 접혔어요? 그래야지만 트위스트 했을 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고관절 딱 이제 라인도 보이네요. 또 앞으로 갔습니다. 그건 잘못해 까먹었어. 그냥 간다. 이거 어때요? 그냥 가게 되면 안 하고 한 거죠? 밀어준 상태 또 뒷발 어때요? 끝까지 보내요, 안 보내요? 보내죠. 그러니까 브러쉬가 나오는 거예요. 그 힘으로 인해 발바닥을 비비면서 어때요? 보내주고. 그러니까 체중이 확실하게 잡혀져요. 그러니까 다리 라인도 더 만들어줘요. 또 끝까지 또 지켜야 안 지켜요? 지키죠? 근데 안 지킨 거 보여줄게요. 한 상태에서 그냥 간다. 어때요? 이게 안 밟고 간 거예요. 한 발 한 발 다 밟아야 되죠. 지금 왼발 밟았네요. 오른발 밟았네요. 오른발로 인해 이거 그냥 가려고 하지 말고 이걸로 데리고 와요. 운영하면서 풀어주세요. 저 잘 보세요. 데리고 왔죠. 근육으로. 근데 푸는 거 보여 안 보여요? 데리고 오면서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다리가 떠나가는 거 보여요? 알겠죠? 근데 그냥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함몰만 되죠. 뒤로 가는 거는 항상 데리고 오면서 풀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상태 또 데리고 오면서 풀어. 데리고 오면서 풀어주세요. 2, 3, 4. 그 spiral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 Back, 2, and 3. 보내죠. 그 상태 이 다리로 해서 운영. 데리고 오면서 보내주네. 그 상태에서 몸을 body를 뜨면서 스위치 체인지가 됩니다. 오른쪽 body가 들려졌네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을 접으세요. 그러니까 어때요? 밟고서 가죠? 근데 반대쪽, 지금 이 발 체중 없죠? 고관절 다 접었어요? 아니면 들떠 있어요? 접으면서 접을 때까지 내가 눌러줍니다. 그래야지만 이 다리로 인해 엉덩이 어때요? 엉덩이로 밀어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다 간 거 보여드릴게요. 돌았어요. 근데 지금 고관절 들떠 있죠? 그 상태에서 가니까 어때요? 그 다음번 안 봐도 뻔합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고관절이 접힌 만큼 가야지만 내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춤을 출 때는, 운영할 때는 내가 너무 발에 대해서 발로 내가 막 고양이 발로 하면서 내가 막 이거 잡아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고관절이 움푹 들어갔네. 또 움푹 들어갔네. 또 움푹 들어갔네. 또 움푹 들어갔네. 그 힘으로 인해 다리가 편안히 편안히 한 발 한 발 체중을 밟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답이 다 알려주니까 개운하죠? 이게 답이에요. 예. 룸바는 한 발 한 발 체중, 오른쪽 왼쪽. 근데 잠깐 도는 사이 난 까먹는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다 보니까 이게 균형을 잃게 되는 겁니다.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ral 준비. Back, two에 밀어내고 그 밀어낸 힘으로 인해 다리가 가요. 그 다음에 돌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한번 몸으로 싹 접으면서 고관절이 체중 없는 발이 접혔네요. 그 힘으로 가요. 또 보내주세요. 계속 계속 이 다리로 데리고 와요. 그 다음에 끝까지 보내주세요. 돌 거예요. 이제 어떻게 돼요? 뒷다리 잘 보세요. 뜨면서 가야 돼? 아니면 보내면서 가야 돼?
보내면서.
보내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잘 보세요. 이거 뒤로 이제 갈 거예요. 저 돌고 나서 이제 잘 보세요. 돌았어. 또 고관절 접어봐. 그 한 번 더 밟게 되죠. 그 힘으로 인해 내가 뒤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몸을 운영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손동작들도 한번 천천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상체, 하체가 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따로 배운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내 골반뼈하고 팔꿈치는 같이 가면 통짜가 돼요. 분리가 돼요. 그래서 손 쓰는 거 잘 보세요. 골반뼈는 앞으로 갔네요. 팔꿈치는 뒤로 갔네요. 뒤에서부터 감아서 가세요. 감아서. 그 다음에 다리 모아볼게요. And two, three, and four. 그러니까 몸이 굴러가는 게 보여 안 보여요? And yeah, two, and three, and four, and two, three, four, one. 그래서 제 등을 한번 보시면 등이 한도 끝도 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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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진행이 돼요, 안 돼요? 이게 보여야 돼요. 하다 만 거. 여기서 이제 난 이 정도면 됐다. 그건 춤이 그거밖에 안 돼요. 끊어지게 됩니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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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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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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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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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럼 이게 스트레칭을 하려면 힘을 줘야 됩니까? 힘을 풀어야 됩니까?
풀어야
예, 힘을 풀어야지만 내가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계속 근육이 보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더 상하체 분리 한번 해볼게요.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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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오케이. 그러면 룸바 워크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사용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거를 벽을 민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몸이 어때요? 싹 상체는 앞으로 가고 하체는 뒤로 가고 몸이 당겨지는 느낌이 계속 느껴지네요. 그 힘으로 다리가 가요.
또 쥐어 짜네요. 다다다다다다 그 힘으로 앞으로. 팔 쓰는 건 항상 몸이 증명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몸 안에서 내뱉어서 팔이 끝까지 끝까지 보낸다고 생각해요. 나 계속 들려있죠? 오이, 그러니까 계속 가는 거야. 몸에서 접으니까 그 다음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데리고 오는 겁니다. 또 몸에서 내보내니까 계속 계속 보내. 몸에서 접으니까 그 다음 데리고 와요. 이렇게 동작되지 그냥 아무 내용 없이 그냥 갔다가 그냥 오고 이런 느낌 느껴지면 안 돼요. 그럼 룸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에서부터 보냈어요. 그 다음에 쥐면서 그 다음에 또 반대 동작. 남성도 open hip twist 준비. 몸 쓰는 open hip twist. 남자가 시동을 딱 걸어주셔야 돼요. 잘 보시면 뒤로 한번 갔다 오죠. 2 and 3 and 4 1. 오케이. 여성분들 제 팔 한번 잘 보세요. 2 and 3. 팔은 그대로인데 몸이 틀어지죠? 이 모습이 보여야 돼. 또 반대. And 2 and 3 and 4 1. 몸이 계속 도는 거 보면 안 보여요? 2 3 and 4 1. 다 똑같은 춤이에요. 하키 스틱도 해볼게요. 몸이 계속 돕니다. 2 3 4 1 2 3. 계속 계속 몸이 돌죠. 여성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몸은 항상 바뀌어야 돼요. 왼쪽이었으면 오른쪽, 오른쪽이었으면 왼쪽. And 2 3. 주는 거 보면 안 보여. And 4 1 2 3 4 1. 아, 오케이. 그럼 제 팔 잡으세요. 줬어요? 아니면 땡겨요? 예, 항상 춤은 주는 거밖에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업, 우업. 또 돌고 나서 제 몸 잘 보세요. 줘요, 안 줘요? 주고서 그 다음에 가는 모습이 느껴지셔야 돼요. 보시면 몸이, 룸바는 숨쉬는 춤이 보여줘야 돼요. 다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body movement 댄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숨쉬는 모습. 2, 3, 4, 1, 2, 3, 4. 몸이 계속 계속 돕니다. 2, 3, 4, 1, and 2, 3, 4, 1. 몸이 계속 이 안에서 지지대는 놓고 프레임은 지키면서 계속 계속 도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 풀 때 뭘 하냐? 벽 잡고 내 팔꿈치는 유지한 상태에서 몸이 계속 계속 움직이는 것을 이렇게 훈련하는 이유들이 뭐냐면 몸이 분리되는 것을 아이솔레이션을 계속 느끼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자꾸 자꾸 해야지 몸이 따로 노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게 돼요.